양주 옥정과 아파트 브랜드 평판 일 위 힐스테이트가 만나 탄생한 블록형 단독주택 힐스테이트 양주 옥정 파티오포레입니다. 네, 먼저 이곳은 힐스테이트 양주 옥정 파티오포레가 자리할 사업지 현장입니다. 지금 땅 고르기에 한창인데요. 힐스테이트의 마스터피스, 힐스테이트 양주 옥정 파티오포레는 무려 총 팔백구 세대 대단지로 꾸며지고요. 단독주택의 특권이죠. 층간소음으로부터 해방하고 중정, 개인정원과 다락을 통해 집안에서도 쾌적하고 여유로운 공간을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또한 endless pool 등 양주 옥정 최대 규모의 커뮤니티 센터가 계획되어 있고요. 입주민을 위한 맞춤형 고급 컨시어지 서비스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을 즐기고 컨시어지 서비스를 누리면서 나만의 프라이빗한 전원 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꿈의 기회!
아파트의 편리함과 안전함, 그리고 주택의 쾌적함을 모두 갖춘 블록형 단독주택이 등장했습니다. 블록형 단독주택이란 아파트처럼 단지를 이루고 있는 단독주택을 뜻합니다. 아파트에서만 제공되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은 그대로 누리면서 단독주택의 프라이빗함과 쾌적함까지 더해져 최근 주목을 끌고 있는 주거 상품이죠.
신도시가 자리한 양주시는 서울 중심과 직선거리로 약 삼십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는데요. 자차를 통해 강북구, 중랑구, 송파구는 약 삼십 분, 강남구, 마포구는 약 오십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어 광역교통망 한 시간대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와, 사업지에서 조금만 걸어 나오면 옥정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지에서 나오기만 해도 바로 앞이 학교일 만큼 우리 아이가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환경인데요. 옥정초뿐만 아니라 옥정중 그리고 옥정고등학교까지 오백 미터 이내에 있어 아이의 학창시절 십이 년 모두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 아이들의 방과후를 책임질 학원가도 가까워야겠죠. 양주시 중에서도 가장 많은 학원이 밀집되어 있는 학원가가 가깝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업지 주변으로 독바위 공원, 옥정생태숲, 선돌근린공원 등이 자리해 도심 속 자연의 쾌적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런 숲세권에 슬세권을 더하면 뭐다? 힐스테이트 양주 옥정 파티오포레다. 자연환경과 더불어 상권과도 정말 가깝습니다. 믿기 힘드시다고요? 저를 따라오세요.
단지에서 약 칠백 미터 거리에 있는 중심 상업지구에 와봤습니다. 와, 정말 한눈에 봐도 다양한 상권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음식점을 비롯해서 병원, 카페, 편의점, 미용실 등 생활에 필요한 모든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 산책하듯 가볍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사업지와 가깝게 학교, 자연, 상권이 아주 조화롭게 위치하고 있죠. 제가 있는 중심 상업지역 바로 옆에 새롭게 신설될 칠 호선 옥정중앙역 예정지가 있습니다. 그곳으로 이동해서 어마어마한 교통호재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칠 호선 옥정중앙역 예정지에 도착했습니다. 단지에서 이미 가까운 서울이지만 앞으로 더, 더더 가깝게 오갈 수 있는데요. 앞서 스포해드렸던 칠 호선 연장과 지티엑스 신호선 개발 덕분입니다. 지하철 칠 호선 연장선은 도봉산역에서 옥정역을 잇는 노선으로 이천이십오 년 완공을 목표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또 옥정신도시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하철 일 호선 덕정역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지티엑스 신호선의 출발역이 될 예정인데요. 덕정역에서 지티엑스 신호선을 이용하시면 서울 삼성역까지 단 이십여 분이면 도착합니다. 교통, 학군, 자연과 생활 인프라까지 힐스테이트 양주 옥정 파티오포레는 아파트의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 그리고 주택의 쾌적함을 모두 갖춘 동시에 중심 상업지구와도 아주 가깝습니다. 단독주택의 고정관념을 와르르 깨버린 힐스테이트.
집이 라이프를 바꾸는 순간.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
지금 만나보실 C타입은 삼 층형이고요. 침실 세 개와 욕실 세 개, 주방과 거실, 그리고 세대 정원과 중정 홈카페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베란다 세 개, 다락, 그리고 다양한 역할을 소화할 알파룸까지 갖춘 공간입니다. 넓은 서비스 공간이 적용돼 개인의 취향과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다양한 공간 활용이 가능하며 같은 면적 아파트 대비 두 배 이상 넓은 주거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세대별 두 대씩 주차가 가능한 주차장, 전기차 충전시설까지 있다는 점 여러분 놀랄 준비 단단히 해주시고요. 저희 함께 들어가 볼까요?
네, 현관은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다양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 바로 이곳엔 비밀이 있는데요. 먼저 기본형으로 넓은 현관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옵션 선택 시 넉넉한 수납을 선사하는 현관 창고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을 통해 반려동물을 케어할 수 있는 펫 그루밍 공간으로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 세면턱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있어서 보기에도 깔끔하고 관리하기도 쉽습니다.
이 펫 그루밍 공간은 세대 정원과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대 정원은 프라이빗한 힐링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정성을 쏟는 만큼 풍성해지는 우리 집 작은 농장, 홈파밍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게스트 욕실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한 곳인데요. 귀가 후에 바로 손을 씻기에도 위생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그 옆은 다용도실 일입니다. 다양한 집기들을 보관하고 골프백, 유모차, 아이들 킥보드 같은 큰 물건도 거뜬히 정리할 수 있습니다.
와, 집 한가운데에 이런 중정이 꾸며져 있습니다. 자연과 가까워지고 힐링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며 하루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집에서 느끼는 자연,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니까요. 게다가 침실이며 거실 모든 공간에서 중정에서 뻗어나오는 햇빛을 받을 수 있어서 채광도 엄청날 것 같아요. 그리고 베란다 일 바닥은 이렇게 옵션을 통해 데크로 마감해 자연 친화적인 멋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침실 일입니다. 이곳에는 쉼의 공간 그리고 외출 준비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쉼의 공간을 볼게요. 널찍한 사이즈가 정말 여유로운데요. 큰 크기의 침대를 두고 남는 공간이 정말 많습니다. 또 환한 햇살이 들어올 창도 삼면에 있어서 늘 쾌적하게 온전한 나만의 시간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침실 옆 드레스룸입니다. 창이 있어 늘 상쾌한 공간입니다. 또 슬라이딩 도어를 적용하여 진입 시 더 넓고 고급스러운 드레스룸이 탄생했습니다. 드레스룸도 이렇게 고급스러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세히 볼수록 자재 하나하나가 다 럭셔리합니다. 세면대와 파우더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구조도 참 디럭스한데요.
네, 욕실 이는 건식과 습식이 분리되어 더욱 쾌적합니다. 엄선한 마감재 덕분에 더 깔끔하고 세련되어 보이네요.
호텔에서나 만날 수 있었던 건식 세면대 공간 좀 보세요. 모두가 반할 만한 디자인입니다. 욕실 이에는 이렇게 욕조가 제공되어 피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섬세한 공간 활용이 돋보이는 곳, 주방과 거실입니다.
주방은 큰 창과 기역자 구조로 개방감을 한껏 살렸고요. 시선을 돌려서 대망의 거실을 한번 봐주세요. 아파트에서는 보기 힘든 높은 층고의 시원한 공간감 느껴지시나요?
중정을 곁에 둔 구조가 인상적입니다. 옵션 선택 시 주방의 가구는 이탈리아 명품 주방 가구 브랜드 유로모빌로 채워집니다.
기본형을 선택하시면 벽은 타일로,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되며 옵션을 통해 다양한 디자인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유로모빌 가구와 결합된 옵션인 냉장고는 냉동과 냉장, 김치 냉장고가 합쳐져 실용적이며 위트 있는 디자인의 비스포크를 더할 수 있습니다. 세탁실로 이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 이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소파의 중정만 바라보고 있어도 마음이 시원하게 뻥 뚫릴 것 같은데요. 가만히 있어도 절로 힐링이 되는 거실이네요.
블록형 단독주택답게 세대 간섭과 층간소음으로부터 해방하고 조용하고 쾌적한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거실입니다.
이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과 알파룸, 침실에 더할 수 있고요. 거실에 전동 커튼을 달아 편리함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 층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 하나까지 미술품 같은 유려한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삼 층으로 함께 이동해 볼까요? 먼저 욕실 삼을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남다른 퀄리티의 욕실입니다. 긴 카운터형 세면대가 있는 욕실 삼은 세정을 하기에도 외출 준비를 하기에도 편리하고요. 물이 사방으로 튀지 않는 샤워 부스를 통해 욕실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 우리 각 층마다 욕실이 있네요. 어디에 머물든 편리하게 욕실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힐스테이트다운 쾌적한 설계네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침실 삼으로 한번 가볼까요?
역시나 사이즈가 큼직합니다. 넓은 창과 거실이 훤히 보이는 탁 트인 시야가 특징인데요. 보미 씨는 이 침실 삼 어떻게 꾸미고 싶으세요?
음, 자녀방으로도 좋지만 홈짐이나 홈오피스로 꾸며도 좋을 것 같아요. 나만의 취미를 가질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도 좋겠네요. 한마디로 모든 역할을 소화할 멀티룸입니다. 그런데 반대편 침실 이는 더욱 놀랍게 꾸며져 있죠?
맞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가볼까요?
와, 정말 한눈에 담기 힘든 크기예요.
정말 크죠? 침실 이와 알파룸, 다용도실 삼을 통합해서 하나의 큰 침실로 재탄생시켰습니다. 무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으로 공간을 더 넓게 활용하는 혁신 설계가 정말 놀랍습니다.
더군다나 이쪽으로 나가면 베란다 이가 있는데요. 잠시 상쾌한 바람을 쐴 수 있고 마음을 차분하게 다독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참 사랑스러운 공간이네요.
내가 원할 때 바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것, 바로 그게 블록형 단독주택의 매력 포인트 아닐까 싶네요. 그 매력이 모여있는 곳이 한 곳 더 있습니다. 다락으로 가보실까요?
이곳은 아늑한 휴식처, 다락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동심이 꽃피울 수 있는 공간 같아요. 아이와 함께 별을 보고 아이들만의 상상력을 키울 놀이방도 되어주고 동심을 간직할 수 있게 해주는 공간이 아닐까요?
혹은 온전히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명상의 공간이나 영화를 볼 수 있는 미디어룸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락층에도 한 걸음에 자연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짠!
짠!
바로 야외 테라스로 꾸며진 베란다 삼입니다.
이렇게 꾸며 가족과 이야기꽃을 피울 수 있겠네요.
각 층마다 자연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이 설계된 센스! 힐스테이트니까 가능한 거겠죠?
말해 뭐합니까? 일 층부터 다락까지 전부 녹아져 있는 힐스테이트의 감각적인 설계! 정말 놀랍네요.